요즘에 유명한 거 있었죠? 그 베아트릭스 저격총 버그라고 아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십 버그 쓸게요 이번 판. 저 승리에 미친놈이기 때문에 버그 좀 쓰겠습니다. 이놈의 게임 망하든 말든 신경 안 써요.
Locked and loaded. Bang, bang.
자, 버그 갑니다. 자, 버그 보여줄게. 일로와. 무조건 맞추기 버그. 아이까 버그 실패. 으아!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오. 빠. 자, 아빠도 와. 아. 자, 일단은 원딜 상대가 음 레슬리라서, 레슬리 뭡니까?
Initiate retreat.
등 보이는 순간 진단 말이에요.
At least they tried, didn't they? Initiate retreat.
등 안 보여주고 먼저 들어가갖고 그냥 인파이트로 오지게 팹니다. 들어왔네. 이렇게 사정거리에 들어왔는데 내가 먼저 부시 점령했네요. 이러면 이길 수밖에 없지. 일 스킬 빨리 써라. 일 스킬 빨리 써라. 일 스 빨리 써라. 일 스 안 쓰냐? 일 스 안 쓰냐? 일 스 안 쓰냐? 그럼 내가 이길 것 같은데?
Locked and loaded.
싸움 잘해?
Bang, bang.
잘해? 얼마나 잘하는데? 얼마나 잘하세요? 얼마나 잘하세요? 방어 모드 써버려요? 그렇지. 야, 큰 거 피했다잉? 아니, 다른 평타 다 맞아도 큰 거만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여기 있니 혹시? 싸움 잘해?
Always one generation ahead of ya.
점멸 뺐다. 오케이. 완전 개이득. 설마 큰 것도 못 먹니?
First blood.
어!
Initiate retreat.
오케이. 살짝 위기. 그럼, 그럼 빠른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라인 클리어.
Slain.
그렇지.
Always on the winning side.
야, 이거 안 되겠네요. 이거 저격총 들고 좀 팰게요. 아이, 못 참겠다.
Say hi to my winner, chicken hero.
아, 이게 여러분들 요즘에 요즘에 유명한 거 있었죠?
Well, you get the idea.
그 베아트릭스 저격총 버그라고 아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 십 버그 쓸게요 이번 판. 저 승리에 미친놈이기 때문에 버그 좀 쓰겠습니다. 이놈의 게임 망하든 말든 신경 안 써요.
Locked and loaded. Bang, bang.
자, 버그 갑니다. 자, 버그 보여줄게. 일로와. 무조건 맞추기 버그. 아이까 버그 실패. 으아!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예, 뿅뿅이 쓰지 마세요. 개쓰레기에 저거.
What are some extra efforts to make
완전 개쓰레기네 저거. 저딴 게 다 있어. 제 딸이 한 일주일 동안 아팠거든요.
Let me show you how to outsmart the fossils.
진짜 목감기 걸려갖고 난리, 난리도 아니었는데. 아, 저 다다다다 맞고 싶냐 너? 어?
An enemy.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어때? 어때? 널 이번에 샷건, 샷건 형에 처해줄게.
Beatrix, Beatrix everywhere.
여기 가서 샷건! 그렇지! 아직 한 발 남았어. 아직 한 발 남았어. 아니, 저거 안 때려. 아, 뭐해?
Been slain.
아니, 저거 왜 안 때려? 와, 개버그 걸렸네. 아, 저걸 평타를 안 때리네.
Set people for who they are.
아, 와, 너무 속상한데 방금은?
True wise
아, 저 뭐하는 거야? 어? 아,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왔다 갔다 무빙 샷건 가라.
Wesker.
아, 근데 방금 진짜 완전 싸버그였다. 야, 니만 사정거리가 긴 게 아니에요. 나도 겁나 길어.
My inventions are meant to serve humanity.
보여줘야겠다. 샷건 쓰지 마세요. 버그 투성이니까.
My baby, Nibiru.
뭐하냐? 야, 니도 결국 미, 포탑한테 한 대 맞으면은 개, 개손해 아니야? 아니, 레슬링가 나를 이길라 그러네. 기분 더럽게. 그럼 방어막, 방어막 뜨고 보자.
Locked and loaded. Bang, bang.
일로 안 간다. 너 여기도 나 일 스킬 쓰고 궁 쓸라 그러지. 안 가, 임마. 그럼 미리 이 스킬 대기? 그리고 궁 쓸 거지, 너. 아.
Killing is all you want.
이번 영상 제목은 어, 삼 데스 시작하고 엠브이피 먹는 법. 네, 바로 갈게요.
An enemy has been slain.
참는 거 좋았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Beatrix, Beatrix, everywhere.
예, 저는 영상각이 미친놈이기 때문에 영상각을 위해서. 인정? 살짝 일 스킬 맞는 위치까지 가서. 아, 안 때리러 오네? 알아챘나? 일로와. 일 대일 떠라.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오, 야. 오오오오. 방어 모드 띵 자식아.
Shut down.
나도 저격총 있어. 어?
Ally has been slain.
아, 개버그네 이거 진짜. 아, 저거 안 되겠다. 사정거리로 박살 내야겠다. 저거 진짜 안 되겠다. 아, 아, 베아트릭스 내가 하면 왜 이렇게 약한 거야 진짜. 아, 아니 너무 똥쓰레기야 이런 젠장아. 아, 남들 하면 겁나 센데 진짜 막 triple kill quadra kill 오지게 가져가는데 double kill도 못하겠네.
Always one generation ahead of ya.
어, 그 와중에 딜 지렸다. 이야, 대임 꽉 주고 발사! 어때? 싸버그. 자, 맞죠? 무조건 맞추는 버그 맞죠?
An ally has been slain.
다 맞춘 거. 뭐 할 건데? 아, 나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좋았다. 시작? 설마 지금부터 시작? 아이엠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This girl right here dresses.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원딜을, 원딜을 하면 포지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쫄쟁이가 되면 됩니다. 개쫄쟁이 다 해줄게 내가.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 기다려봐요. 어차피 스코어 팔 대 십이야. 나쁘지 않아.
Winner, winner, chicken.
저는 라인 상황 그딴 거 안 봐요. 무조건 kill 뭐야 kill 뭐야 kill score만 보거든요.
You get the idea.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Where?
자, 라인 라인 잘 먹고 있어요. 무럭무럭 큽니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 아, 라라라라라라라, 그렇지. 설마 궁어시? 오나?
Enemy has been slain.
야, 나 가고 있어. 야, 기다려봐. 야, 나 궁 한 번만 쓰자. 아, 제발. 이번 판 이길 방법은 shotgun이다.
Break you? What cannot?
Shotgun? 어우, 정면 shotgun?
Wesker.
Shotgun? Shotgun. 그러면서 아, 다다다다가 없어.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An enemy.
이 kill까지. 좋아. 자, 베아트릭스가 먹는 kill은 느낌이 달라요. 자, 사 death 시작해서 엠브이피까지 달려갑니다. 어?
It requires some extra efforts to be the protagonist.
들어와봐. 야, 센 척 할 거면 들어와봐. Kiting? Kiting? 불꽃 kiting? 불꽃 kiting? 불꽃 kiting? 불꽃 kiting?
Our turret is under
오우, shotgun! 그렇지! 어때?
ally has
자, 느낌 달라요. 느낌 달라. 종결까지 먹었어요. 왔어. 세졌어, 세졌어. 달라졌어. 거의 다 왔어. 자, 상대팀 비상. 자, 베아트릭스 큽니다. 전사 유저 시절 추할 땐 추도 그고피 시절 벨레릭밖에 못해서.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Locked and loaded.
근데 다양한 챔프를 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라인별로 한 두, 캐릭 두 개씩? 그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가지고. 역시 베아는 후반을 가야 됩니까? 후반이 아닌데도 이렇게 센데 어떡하죠? 후반 가면 대체 얼마나 세지길래.
Anyone from Got a message.
뭐하냐? 설마 자체 씨씨기 중이세요? 일로와. 어우, shotgun! 아, 저걸 피해? 오케이. 기다려봐. Shotgun.
Down.
변신하면서 kiting. 그렇지. 아, 저거 로저가 또 센 척하고 있네 여기서. 따다닥. <laughs> 따다닥. 사거리 겁나 길어요. 따다닥. 톡톡. 톡톡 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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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오! 톡톡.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톡톡. 그렇지. Kiting. Let's kiting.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간다. Shotgun. 바로 triple kill. Quadra kill 가나요? Quadra kill 가나요? 겁나 컸어요. 오, let's kiting. 오, 잠깐만. 방어 모드 센스. 아,
Down.
아, 무리 인정. 오케이. 아, 방금 무리했다.
Enemy has been slain.
아, 방금 너무 흥분했다. 오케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스킬이 특이하고 재미있는 캐릭터를 좋아하는데 암살자나 궁수 중에 궁수 중에는 완완이 있을 거고 암살 중에는 고센이 있겠네요.
Chicken. An enemy has been slain.
빠데에서 연습하면은 몰려다니면서 양학하는 거예요? 그거 승률작 하는 거예요?
Ally has been slain.
그 빠데에서 올려도 승률이 올라가거든요. 그럼 받아들여야죠 뭐.
Wesker.
아, 설마. 에이, 그렇지. 아, 또 보여드려야겠네요. 또 베아트릭스는 기적을 만듭니다.
Break you?
그 시작은 shotgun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What cannot?
Shotgun deal 겁나 셉니다. Shotgun, shotgun, shotgun.
Our turret is
그랩 싹 피하면서, 그랩 싹 피하면서 다 보여요? 다 보여요 무빙? 다 보여요 무빙? 너의 움직임이 예측돼 무빙. 그렇지. 별거 없는데? 그냥 생각하면서 움직이니까 하나도 안 무섭네요. 어, 정면궁. 아, 나다다다다다다다. 어, 살짝 피하면서 let's kiting. 바로 샷건까지. 어? 설마 내 친구 내가 지켜요 궁극기? 내 친구 내가 지키는 샷건. 그렇지.
Spree.
샷건. 움직이면서 shotgun. Kiting shotgun. 토도독. 그렇지. 아니 뭐야, 다 녹아나는데? 느낌이 이거 딜량 일 위 개폭격인데 뭐야. 아이, 너 뭔데 센 척해.
Slain.
토도독이나 먹어 임마. 토도독 토도독 <laughs> 토도독. 그렇지. 어떡하지? 데빌 헌터의 검이 떴는데? 토도독? 아니 피흡이 질이잖아 이거. 아 이게 피흡이 말도 안 되는데 이거?
Always one
뭐야 저거.
An enemy has been slain.
쟤는 뭔데 와서 뚝배기 맞고 가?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봐.
You destroy the turret. Anyone saw Diggy lately?
따단단 왔다갔다 무빙. 어, 내 친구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어때? 오, 샷건. 그렇지. 오, 쌍shotgun. 그렇지. Let's kiting까지. 자, 여기서 이제 어, 샷건은 이제 한물 갔네요. 이제 샷건 빼고 어, 바로 저격총으로.
So many firearms to choose from.
겁나 세졌으니까.
Introducing Renner.
자, 이제 이제부터 버그 갑니다. 요즘 핫하다는 그 버그. 자, 게임이 망하던 말던 나는 신경 안 쓰고 버그 사용할 겁니다. 무조건 맞추는 버그. 개싸버그예요. 그냥 궁 썼다면 무조건 맞아.
Hey there. Renner, Nibiru, Wesker.
아야, 아, 좀 살살 패지. 아.
Always on the winning side.
자, 간다. 띵. 그렇지. 일로와. 야, 너 일로와. 잉 발사. 그렇지. 버그 무조건 맞추는 거야 이거. 안 아픈데? 완전 안 아픈데? 완전 안 아픈데? 영주가 맞아줄 건데요. 그렇지. 어?
An enemy has been slain.
뭐야? 아니 근데 배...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최소한 방어 방어 뭐야 방어막 고민할 시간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방어막을 고민할 틈도 없이 패버리네. 저땅이 다 있어.
Beatrix, Beatrix.
야, 우리 영주도 챙겼네. 챙길 수 있는 거 다 챙겼네. 아, 근데 엠브이피는 이거 어쩔 수 없이 저거 카구라가 가져가겠네.
Some extra efforts.
아, 아깝다. 아, 카구라가 데스가 없다. 아, pentakill 같은 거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Learn to accept people for who they are.
뭐야 저거.
You have been slain. Monster kill.
아니 뭐 저땅 그랩이 다 있어.
Down.
An enemy has been slain. Destroyed a turret.
이거를 영호씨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인간적으로 저, 아, 쟤 누구야, 유도라랑 고센이 너무 아프다. 아, 나 버그 쓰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Destroyed a turret.
굴루 안 나오죠.
Your team destroyed a team destroyed a turret.
일로와. 자, 오늘부터 일 일 일 베아트릭스 갑니다. 이거 개꿀재미네. 이제 알았다. 이제야, 이제 알았어요. 베아트릭스 재미를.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프리 딜. 그렇지. 간다. 버그 갑니다. 무조건 맞추는 버그. 그렇지. 버그다 임마들아. 어? 당황해하지 마. 버그니까. 버그 좀 쓰면 어때? 이기고 싶은데. 이기고 싶은데요? 어? 좀 이겨보자. 버그 좀 쓸게. 버그 좀 쓸게 임마. 그렇지.
Spree.
어, 무조건 맞추는 버그. 그렇지. 정면에서 써버려요.
Killing spree.
나이스. 자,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굴루 하면은 맘 편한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하죠. 걔는 그냥 완전 들이대가지고 패는 애라서. 하일로스 류의 챔피언이라서. 아, 근데 쟤 파우라가 너무 센데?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프리 딜. 그렇지. 저 안 죽어. 버그 써야겠네. 버그 재민마. 아깝다. 오, 야! <laughs>
You have slain an enemy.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딴 게 다 있어. 와, 미쳤다. 이게 뭐, 이거, 이거 챔피언입니까, 이게?
Winner, winner, chicken.
세상에.
Well, you get the idea.
고민 안 해, 이제. 아, 아, 방어막 썼는데, 아. 아, 방어막 썼는데, 아. 아, 근데 얘 너무 매력적인 게, 아, 샷건도 너무 좋고, 이거를 따발총을 뺄게요. 샷건이랑 저격총만 들고 다녀야겠다. 맞죠? 그래도 될 것 같은데?
Ally has been slain.
오! 근데 저거 자꾸 이상한 개구쟁이 그림 나오는 거 뭐예요?
Ally has been slain. To choose from. Dodge all you want.
오면?
I got plenty ammo.
아, 아, 내가, 내가 꼬리 살랑살랑 할 수가 없어. 나 보이면 절대 안 들어온단 말이야. 쫄쟁이들이라서.
아, 이벤트예요?
Anyone saw Diggy lately? Got a message for him.
아, 저기다가
So many firearms to choose from.
이거 공 깔아야겠다. 아, 궁만 쏘고 가지요. 그렇지. 어때? 개폭딜 어때? 그리고 무조건 맞추는 버그? 정면 그 어씨. 무조건 맞추는 버그? 아, 버그 좀 써라. 버그 좀, 버그 발동, 버그 발동, 버그 발동, 버그 발동, 버그 발동. 그렇지. 버그 발동, 버그 발동. 그렇지. 버그 발동, 버그 발동, 버그 발동. 평타 막 써, 평타 막 써. 평타 버그 왜 안 써줘? 버그 발동. 어, 버그 발동. 그렇지. 버그 발동. 궁 쓰고 버그 발동. 평캠 버그 발동. 그렇지. 한 번 더. 버그 발동. 아, 네. 너무 길게 왔어요. 버그 발동. 자연풍 센스. 그렇지.
Dodge all you want.
이걸?
I got plenty ammo.
버그 발동? 일로와.
An ally has been slain.
버그 발동? 아야, 아. 깝샷.
Enemy double kill.
어이, 버그 더럽게 발동 안 하네. 역시 뾰병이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아, 이 화염포를 든 게 개에바였네. 샷건이었으면 잡은 건데. 아, 아 여러분들 이제 캐릭터 이제 그 추천 그런 거 관련해서는 채팅 이제 뭐 좀 살짝 좀 멈춰주세요. 캐릭터는 직접 당해보고 맞아보고 와 저 괜찮다 하는 거 사는 게 최고라서.
So many firearms to choose from.
아, 이런 개똥 쓰레기 같은 총 들고 있어가지고.
Introducing Rena, my snipe rifle.
아, 아, 나 버그가 왜 이렇게 발동이 안 되냐. 아, 이거 무조건 맞추는 버그인데. 아니 근데 이 스킬 쿨이 너무 길어요. 어, 설마? 가만히 있는 좀 맞추기? <laughs> 궁극기는 궁대궁 뜰까? 나도 레슬리처럼 궁 씀. 야이 발사! 그렇지! 버그 발동! 버그 발동! 하지만 버그 발동? 어우, 샷건 발동! 그렇지! 왔다갔다 무빙 샷건 발동? 샷건 발동? 정면 샷건 발동? 샷건 발동! 나이스! 가자! 버그 발동하니까. 사거리 겁나 길어요. <laughs> 사거리 겁나 길어요. 겁나 길어요. 아, 발사! 그렇지. 어, 라인 클리어도 너무 좋아요. 야, 이거 평타 한 방에 피업이 오백씩 돼요. 말이 됩니까? 오, 레슬리. 버그 발동! 아깝샷. 어? 어, 버그 발동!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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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맞아, 왜? 잠깐만. 응? 요건 맞아요? 아, 좀... 맞아라, 이 자식아, 그렇지! 사거리 겁나 길어요. 그렇지. 이거 개사기야, 이거. 이게 개사기네, 이거. 포탑을 너무 야무지게 밀잖아. 어우, 샷건 발동! 그렇지!
Enemy has been slain.
어? 아, 아, 근데 이거 카구라가 내 공 다 뺏어가네. 아, 내 버그로 다 잡았는데. 아, 마지막까지 딜량 올리기? 어, 엠브이피는 좀 멀었네.